이건 2022년 8월에 찍은 사진입니다. 세실리아는 신나고 행복해하며 이 사진을 온라인에 공유하였습니다. 그녀와 남자친구 세나는 2개월 후에 혼인신고를 했지만 불과 4일 만에 이혼 절차를 진행하기 시작했습니다. 세실리아의 가족들은 두 사람이 이혼한다는 사실을 들어본 적이 없어 아주 놀랐습니다. 뿐만 아니라 신혼부부는 여전히 함께 살고 있으며 심지어 모든 친척과 친구들에게 청첩장을 보냈습니다. 결혼식은 연기되었는데 세실리아 가족은 결혼식 준비가 너무 성급하게 진행되어 신혼부부 양측이 그 당시에 결혼식 준비에 불만인 것으로 알고 있었습니다. 며칠 뒤 세실리아는 세나와 함께 여행을 가려고 하였습니다. 그들은 2023년 6월 1일에 출발했는데 이번 여행 이후 두 사람 전부 집으로 돌아오지 못했습니다. 안녕하세요. 미스터리 수사국입니다. 오늘의 사건은 아르헨티나에서 발생하였습니다. 사건은 마치 동화 같았는데 신데렐라가 왕자를 만난 이야기라고 할 수 있습니다. 다만 왕자는 신데렐라를 사랑하지 않았으며 신데렐라를 불에 태워 왕자는 결국 감옥에 가게 되었습니다. 1995년 세실리아가 태어났는데 그녀의 어머니는 세실리아를 애지중지하게 키웠습니다. 어머니가 임신에 어려움이 있었고 딸을 임신했을 때 자세가 비정상적이어서 세실리아는 6개월 만에 출산하게 되었습니다. 다행히 세실리아는 완강하게 살아남았습니다. 하지만 세실리아의 아버지는 딸을 소중히 여기지 않았는데요. 그는 술과 밀수품에 푹 빠지게 되어 딸을 달래기보다는 와인 두 잔씩 마시는 걸 즐겼습니다. 그는 심지어 딸이 울고 있을 때 화를 내며 저항할 수 없는 아이에게 손을 대기도 하였습니다. 세실리아의 어머니는 남편의 행동을 더 이상 참을 수 없어 이혼을 선택하였습니다. 그리고 그녀는 딸을 보호하기 위해 전 남편에게 생활비 요구하는 것을 포기하고 혼자 열심히 노력하여 딸을 키웠었습니다. 이렇게 세실리아는 조용하지만 지는 걸 싫어하는 소녀로 자라게 되었습니다. 그녀는 국립과학기술대학교에 입학하여 컴퓨터 과학과정을 전공하여 졸업 후에 고객 서비스 상담원 일을 하게 되었습니다. 사건이 발생하기 2년 전인 2021년에 전 세계는 코로나19로 휩싸이게 되어 아르헨티나는 보건 비상사태에 돌입하여 모든 사람은 재택근무를 하게 되었습니다. 이렇게 시간이 많아진 세실리아는 데이트 앱을 다운로드하게 되었는데 이에 따라 그녀의 삶은 바꾸게 되었습니다. 같은 해 12월에 사건의 주인공이 등장하게 되었는데요. 그는 본인의 이름이 세자르 세나라고 하며 세실리아보다 2살 많은 27세라고 했습니다. 그는 건설업에 종사하고 있었는데 그의 아버지는 현지에서 유명한 급진적인 지도자 에메렌시아노 세나였습니다. 세나의 아버지는 원래 평범한 노동자였는데 한 같은 정치적 목표를 가진 공무원을 만나게 되었습니다. 두 사람은 함께 노동조합을 결성하고 과격한 방법으로 소외계층의 권리를 요구하였습니다. 어떤 사람들은 에메렌시아노가 자신의 이익을 위해 노동조합을 설립했다고 믿고 있지만 반대로 그의 행동이 정의에 대한 열망이라고 믿는 사람도 있었습니다. 어쨌든 에메렌시아노의 영향력은 점차 확대되었는데요. 몇 년 후 그는 드디어 존경받는 정치인이 되어 차코 지방 경계에 자신의 산업을 소유하게 되었습니다. 그곳은 그의 이름으로 지어진 한 마을인데 약 30만 제곱미터의 면적에 400채가 넘는 주택이 있으며 학교와 도서관 그리고 보건소와 운동장 등이 있었습니다. 그의 아내 마르셀라도 역시 개성이 강한 여자였는데요. 그녀는 어릴 때부터 여성운동을 지지하며 대중 앞에 나서는 걸 좋아했으며 다양한 정치활동에 열심히 참여했습니다. 세나는 이런 정치적 가문에서 태어나 그의 비전과 생각은 세실리아가 접한 세계와 완전히 달랐습니다. 세실리아의 단순함은 세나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는데요. 계급 차이가 심한 두 사람이 이렇게 만나게 되었습니다. 세실리아는 자신의 SNS에 세나를 나의 왕이라고 불렀습니다. 2022년 8월 세실리아와 남자친구와 나들이 하던 중 세나는 한쪽 무릎을 꿇고 벨벳 상자에서 반지를 꺼내 여자친구에게 프로포즈했습니다. 세실리아는 이에 매우 놀라며 기뻐했습니다. 그녀의 엄마는 전에 딸과 남자친구의 차이가 너무 크다고 경고한 적이 있었지만 세실리아는 여전히 두 사람이 잘 어울린다고 생각했습니다. 사실 그때까지만 해도 두 사람은 서로를 사랑했었습니다. 같은 해 10월 24일에 두 사람은 공중사무소로 가 혼인신고를 하였습니다. 세실리아는 환하게 웃으며 현지 전통에 따라 행운을 상징하는 파란색 코트를 입고 있었으며 그녀의 가족과 가장 가까운 친구들도 그 자리에 참석했습니다. 그들은 심지어 세실리아의 애완견까지 현장에 데려가 모두 신혼부부의 주위에 모여 그들을 축하했습니다. 하지만 세나의 주변에는 가족이나 친구가 한 명도 없었습니다. 신부는 아직 전염병이 끝나지 않아 신랑 가족이 당분간 외출하는 게 불편하다고 설명하여 세나의 당황함을 덜어줬습니다. 그 후 신혼부부는 결혼 생활을 즐기기 시작했는데요. 그들은 경제적 능력이 없어 일단 새 집을 구입하지 않고 세실리아의 고모 집에서 살기로 하였습니다. 고모는 신혼부부를 매우 열정적으로 초대하였는데요. 그녀는 그들에게 두 사람의 시간을 보낼 수 있는 시간과 공간을 마련해 주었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갈수록 그녀는 신혼부부가 이상한 문제가 있다는 걸 깨닫게 되었습니다. 세실리아는 청소하는 것을 좋아했는데 그녀는 항상 침실을 매우 깨끗하게 청소했지만 세나는 세실리아가 여러 번 얘기해야만 샤워하곤 하였습니다. 그리고 2살 연상인 세나는 요리를 전혀 할 줄 몰라 세실리아는 매일 퇴근하고 집에 와 두 사람의 식사를 해야 했습니다. 하지만 세실리아는 모든 걸 즐겨 하였는데요. 그녀는 심지어 이틀에 한 번씩 메뉴를 바꿔 남편을 돌보기 위해 최선을 다했습니다. 세실리아는 남편이 음식을 맛있게 먹어주는 게 사랑의 표현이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리고 세실리아는 남편이 식사를 마친 후에도 적극적으로 설거지를 했는데요. 11월에 세실리아는 직장을 병원으로 바꿨습니다. 그녀의 남편 세나가 바꿔준 건데 세나는 바빠하는 아내가 안쓰럽다며 본인의 어머니에게 도움을 요청하여 부모님이 투자한 병원에 일자리를 찾아주며 아내와 그의 어머니가 더 사이좋게 지냈으면 했습니다. 세실리아는 남편의 제안에 동의하였지만 새 직장은 편하지만은 않았습니다. 그녀는 자신이 감시당하고 조종당하는 듯한 느낌을 받아 이틀 뒤 그 일자리를 그만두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바로 그때 그녀의 생리가 미뤄져 그녀는 자신이 임신한 거로 착각하여 온 가족의 관심을 받게 되었습니다. 그러다 결국 세실리아의 임신이 단지 오해라는 걸 알게 되어 세실리아는 슬픔에 빠졌습니다. 이때 세나는 그녀에게 반려동물을 데려갈 수 있는 레스토랑을 운영하자고 제안하였습니다. 그는 요식업계에 관심이 많았으며 세실리아의 요리 실력도 좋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리고 세실리아는 동물을 좋아했었는데 특히 강아지를 좋아하여 결혼 전에 7마리의 강아지를 키웠었습니다. 세실리아는 그의 제안에 아주 흥분해하였는데요. 남편은 그녀에게 자금을 걱정하지 않아도 된다고 하자 세실리아는 바로 준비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그들은 연말에 레스토랑을 정식으로 개업하였습니다. 많은 손님들은 애완동물을 데리고 그곳에 가 잠시 앉아 쉬곤 하여 세실리아는 바쁘지만 매우 기뻐했습니다. 그리고 세나는 레스토랑에 자주 들리지 않지만 세실리아를 응원해주며 또 가게의 문 닫는 시간을 맞춰 아내를 픽업하여 고모의 집으로 데려가곤 했습니다. 어느덧 2023년 1월 1일이 다가왔습니다. 보기에 서로 사랑하고 있는 부부는 사실 아주 이상한 관계에 처하고 있었습니다. 두 사람은 혼인신고한 지 나흘 뒤인 2022년 10월 28일에 이미 이혼 절차에 돌입한 상태였습니다. 그들은 이 사실을 비밀로 하였는데 심지어 세실리아의 가족들에게 말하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두 사람은 여전히 청첩장을 보냈고 그냥 결혼식만 무기한 연기하였습니다. 그들의 이혼 합의가 12월 21일에 발표되었기 때문이었습니다. 2023년 3월 애완동물 식당이 문을 닫게 되었는데 그들은 외부에 그냥 장사가 잘 안 된다고만 하였습니다. 4월에 레스토랑은 매각되었습니다. 세나는 소유자로서 양도계약을 체결하고 $1,500, 한화로 약 190만 원을 취득하였습니다. 그리고 모든 돈은 세실리아의 계좌로 이체되었는데요. 세실리아의 가족은 이에 대해 아주 의아해했는데 세실리아는 여러분은 실제 거래 명세를 볼 수도 없어 사실에 대해 잘 몰라요 라고 간단히 답했습니다. 결국 세실리아는 그 돈으로 차를 구매하고 세나의 제안으로 헬스장을 운영하기 시작했습니다. 듣기로 그들의 사업에 투자한 사람도 많았는데요. 그러다 사건이 발생하고 나서야 사람들은 헬스장 프로젝트의 사실을 알게 되었습니다. 2023년 5월 말쯤 세나는 세실리아에게 어머니가 두 사람을 위해 일자리를 다시 마련해줬다고 했습니다. 새로운 직장은 그들이 살고 있는 차코 지방에서 약 3,900km 떨어진 우수아이아에 있었습니다. 거리가 아주 멀었지만 공무원이고 급여가 높으며 업무는 아주 한가했습니다. 그리고 그 일자리의 월급은 일반 서민 월소득의 3배가 넘는다고 했습니다. 세나는 일단 그곳으로 한번 여행하여 마음에 들게 되면 그때 가서 결정하자고 하였습니다. 세실리아도 이에 동의하여 가족들에게 여행 계획을 알린 후 세나와 함께 떠났습니다. 물론 그녀가 결코 벗어날 수 없는 함정에 빠지게 되었습니다. 2023년 6월 1일 목요일, 세실리아는 고모가 준비해준 검은색 캐리어를 들고 짐을 정리하고 있었습니다. 고모는 그녀를 도와 짐을 정리해주며 세실리아에게 안전에 주의하라고 말했습니다. 세실리아는 웃으며 아무 말도 하지 않았는데요. 그 당시 세나는 아버지와 친척들과 함께 있었는데 그가 흰색 토요타 승용차를 타고 세실리아의 고모 집으로 돌아왔을 때 이미 저녁 11시가 넘었습니다. 세나는 세실리아를 도와 검은 여행 가방을 차에 옮겨줬습니다. 하지만 이상한 게 그의 짐은 아주 작은 빨간색 배낭뿐이었습니다. 이에 고모님은 당황하며 짐이 너무 적은 게 아닌가? 라고 물었습니다. 그 말을 들은 세나는 조금 긴장해했지만 아무 일 없듯이 고모, 물건을 적게 가져가야 여행을 편히 할 수 있어요. 필요한 거야 길에서 사면 돼요. 저희는 우선 코리엔테스까지 3시간 운전하고 내일 거기에서 부에노스아이레스까지 가는 비행기를 탑승할 거예요. 저희는 그곳에서 며칠 여행하는 동안 필요한 물품을 구입할 거예요. 그리고 모든 준비가 완료되면 또 비행기를 타고 최종 목적지인 우수아이로 이동할 겁니다.
라고 답했습니다. 이에 고모는 바로 밤에 운전할 때 꼭 안전을 주의해야 한다 라고 당부하였습니다. 세나는 가족 운전사의 운전 실력이 매우 뛰어나다며 그녀를 안심시켰습니다. 이렇게 세나의 차는 밤속에서 사라지게 되었습니다. 그날 밤 세나와 세실리아 그리고 운전기사는 모텔에 묵게 되었는데요. 세실리아는 다음날 비행기를 탈 생각에 긴장해 하였습니다. 그녀는 문자로 친구에게 비행기가 안전하냐고 물은 적이 있으며 구글을 이용하여 탑승 시 주의해야 할 사항과 비행기 탑승할 때 캐리어에 넣을 수 있는 물건을 확인하였습니다. 그리고 그녀는 또 부에노스아이레스의 유명지와 음식점을 검색하며 초콜릿을 살 수 있는 곳과 맛있는 커피를 마실 수 있는 곳을 검색하였습니다. 6월 2일 오후 13시 30분쯤 세실리아의 언니는 여동생으로부터 문자를 받게 되었습니다. 그녀는 언니에게 비행기가 안전한지 물었는데요. 그 후 이틀 동안 세실리아는 휴대폰으로 가족들과 연락을 취했었습니다. 대화 내용은 광범위하면서도 평범했습니다. 하지만 그녀의 가족은 뭔가 이상하다는 느낌을 받게 되었습니다. 6월 4일 늦은 밤 스파이라고 주장하는 두 명의 낯선 사람이 갑자기 세실리아 어머니의 집을 찾아가 세실리아에게 무슨 일이 생겼다고 하였습니다. 세실리아의 어머니는 놀라며 그들의 말을 믿어야 할지 몰랐습니다. 그러다 그녀가 더 많은 질문을 하려고 했을 때 의문의 남자들은 더 이상 아무 말도 하지 않고 떠나려고 했습니다. 걱정된 어머니는 딸에게 연락하여 그녀에게 왜 문자로만 연락하냐고 묻자 상대방은 핸드폰의 카메라가 고장났다고 답했습니다. 그러자 어머니는 그럼 음성 메시지를 보내봐 라고 하자 상대방은 바로 음성 메시지를 보냈지만 내용이 그들이 얘기하고 있는 것과 전혀 관련이 없는 내용이었습니다. 세실리아의 사촌 언니는 세실리아가 보낸 메시지가 이전의 채팅 음성임을 바로 알아차렸습니다. 세실리아의 부모가 딸에게 전화를 걸자 딸의 핸드폰은 갑자기 꺼졌습니다. 일가 가족들은 또 세나의 핸드폰으로 연락했지만 세나는 뭔가 피하는 것 같았습니다. 세실리아 가족이 세나와 딸의 최근 사진을 요구하며 바로 찍은 사진이라도 괜찮다고 하자 세나의 대답은 모두를 놀라게 했습니다. 그는 세실리아는 저와 함께 없었어요 라고 말했습니다. 그도 그녀가 어디에 있는지는 모른다고 하였습니다. 그는 두 사람이 부에노스아이레스에 도착한 후 심하게 다툰 적이 있었는데 세실리아는 심지어 세나를 때리기까지 하여 그를 충격을 받게 했습니다. 그리고 세실리아는 또 세나에게 자신이 이미 다른 사람을 좋아하게 됐다며 본인을 그만 괴롭히라고 하며 세나를 떠나 다시는 돌아오지 않았습니다. 그의 말을 들은 세실리아의 어머니는 그의 말을 전혀 믿지 않았는데요. 세나는 본인이 거짓말한 적이 없고 반대로 그녀의 딸이 계속 거짓말을 하고 있다며 세실리아의 어머니에게 자신들이 이혼한 사실을 알고 있냐고 물었습니다. 어머니는 딸이 이혼했다는 사실을 알게 되자 매우 놀랐습니다. 이때 세실리아의 언니가 경찰에 신고하자고 제안하자 전화 속 세나는 아무 말도 하지 않았습니다. 그녀는 전화를 끊고 다시는 세나의 가족과 연락하지 않았습니다. 세실리아가 고모집을 떠나고 5일 후인 2023년 6월 6일에 그녀의 가족은 경찰에 신고했습니다. 그들은 세실리아가 오래전에 안 좋은 일을 당했다며 다른 사람이 그녀의 핸드폰을 통제했다고 했습니다. 경찰은 곧이어 사람을 찾는 공고를 발부하였는데요. 28세의 세실리아는 키가 168cm이고 짙은 갈색에 생머리에 피부가 하얗습니다. 마지막으로 나타났을 때 밝은 회색 바지와 짙은 회색 자켓에 회색 운동화를 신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실종자 신고가 접수된 지 48시간이 지났는데 아무런 소식을 받지 못했습니다. 6월 8일 세실리아의 전남편 세나는 경찰서로부터 소환장을 받게 되었습니다. 그는 어머니 마르셀라 그리고 변호사와 함께 경찰서에 도착했는데요. 그는 경찰 신문을 받기 전에 경찰서 문 앞에서 매체의 인터뷰를 받았었는데 주로 그의 어머니 마르셀라가 발언을 하였습니다. 우선 그녀는 아들의 결혼 사실을 부인하며 세실리아는 아들의 일반 친구일 뿐이라고 말했습니다. 그리고 그녀의 아들 세나가 겨우 19살일 뿐이라 28세의 여성과 결혼할 수 없다고 하며 모든 게 전부 여자의 사기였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허점은 세나가 건축업의 종사자가 아니라 매우 순진한 의과대학생이었습니다. 한 기자는 그녀에게 아들이 사건 발생 전에 세실리아를 본 적이 있나요? 그는 지금까지 마지막으로 세실리아를 본 사람으로 알려졌죠? 라고 물었습니다. 이에 세나의 어머니는 맞습니다. 하지만 저도 그녀를 마지막으로 본 사람입니다. 라고 답했습니다. 어머니의 말에 따르면 세나가 세실리아와 함께 부에노스 아이레스에 간 후 그녀도 일 때문에 그곳에 가게 되었습니다. 그녀는 세실리아가 아들과 다퉜었지만 두 사람이 갈라졌을 때 이미 진정을 되찾았다고 하였습니다. 이후 아들은 어머니와 함께 행사에 참석했고 세실리아는 연락이 두절되었습니다. 그들은 세실리아가 사고당한 게 계획적인 거라고 하였습니다. 알고 보니 인터뷰를 마친 후 10일 뒤인 6월 18일에 세나의 아버지가 국회의원 선거를 해야 했습니다. 그가 당선되는 걸 원하지 않는 사람은 분명 악독한 수단을 사용할 것입니다. 그리고 마르셀라도 다음 시장 선거에 참여할 계획이었습니다. 다시 얘기하자면 그들의 정치적 적들이 무고한 세실리아를 정치 싸움에 이끈 거라고 하였습니다. 이런 발언은 실종 사건을 정치투쟁에 끌어올려 민중의 관심을 유발했는데요. 세실리아의 가족들은 세실리아가 어떻게 됐던 반드시 그녀를 찾아낼 거라고 하였습니다. 뭐라고 하던 세실리아를 데려간 사람은 세나였습니다. 이때 세나의 가족과 세나의 아버지를 지지하는 사람들은 항의하기 시작하며 세나 가족도 피해자라고 하였습니다. 그리고 경찰에게 세나만 조사하는 게 아니라 세실리아의 가족들도 조사해야 한다고 하였습니다. 이것뿐만 아니라 세나가 경찰 조사를 받게 되자 일부 언론 취재진은 세나 가족의 지지자로부터 녹화와 방송을 중단해달라는 요청을 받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누가 계속 녹화하려면 그들은 카메라를 빼앗아 테이프를 파괴하곤 하였습니다. 그들은 심지어 기자를 때리기도 했었는데요. 하지만 그들의 행동은 일반 민중의 분노를 불러일으켜 양측은 다투게 되어 현장은 혼란스러웠을 뿐만 아니라 경찰도 습격당하게 되었습니다. 지난 6월 9일 인권 성평등 사무국은 세실리아의 어머니를 대신하여 검찰에 소송을 제기했습니다. 그들은 세나의 가족이 매우 의심스럽다고 하였는데요. 세실리아의 고모는 세나의 가족, 특히 세나의 어머니는 세실리아를 아주 싫어했다고 증언하였습니다. 그들 부부가 처음 그녀의 집에서 살고 있을 때 세나의 어머니는 아들에게 여러 번 전화를 걸어 아들을 집으로 오라고 독촉했었습니다. 그러다 세나가 집으로 가기 싫다고 하자 그의 어머니는 운전기사를 보내 그를 데려갔습니다. 매번 세실리아는 아주 슬퍼했지만 어떻게 해야 할지 몰라 했습니다. 그리고 세나의 어머니는 일부러 문신을 하였는데 양팔에 한쪽에는 남편의 모습을 다른 한쪽에는 아들의 모습을 새겼습니다. 세실리아의 또 다른 친구는 세실리아가 사건 한 달 전인 5월에 세나가 싸운 적이 있었는데 세나는 그녀에게 손을 댔을 뿐만 아니라 심지어 세실리아에게 사격 도구가 있다며 그녀의 온 가족을 숨지게 할 수 있다며 협박하며 세실리아에게 겁을 줬습니다. 어떤 사람은 세나의 SNS를 통해 6월 6일 그가 그의 어머니가 얘기한 것대로 한 행사에 참석했다고 했습니다. 행사 기간 세나는 아주 적극적으로 참여하였는데 세심한 네티즌들은 그의 목에 세 개의 긁힌 자국이 있는 걸 발견했습니다. 그리고 이때 한 이름을 밝히기 싫은 또 다른 목격자는 지난 6월 2일에 자코에 있는 세나의 부모 집 앞에서 세실리아를 목격했다고 하였습니다. 이는 세나의 자백과 전혀 달랐는데요.
세나가 그 당시 두 사람이 차코에서 차로 3시간 떨어진 곳에서 비행기를 기다리고 있었다고 말했었습니다. 이렇게 경찰은 세나의 부모 집을 긴급 수색하기 시작했습니다. 그 당시 집에는 세나의 아버지만 있었는데 7시간 동안 집을 수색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다 한 객실의 가구와 매트리스에서는 형광시약을 통해 붉은 체액의 흔적을 확인하게 되었습니다. 소문으로 세나의 가족은 한때 그 가구 세트를 다른 사람에게 선물로 주려고 했었습니다. 경찰은 또 불에 탄 지갑과 배낭, 의심스러운 날카로운 도구와 소형 폭발물, 그리고 하나로 1,830만 원 상당의 현금도 발견하였습니다. 세나의 아버지는 돈의 출처와 모든 일에 대해 말할 수가 없었습니다. 58세의 그는 바로 경찰서로 데려가게 되었는데요. 세나의 51세가 된 어머니 마르셀라도 경찰서로 불러가 조사받게 되었습니다. 그 당시 세나는 유학 중이었는데 집으로 돌아오지 않았으며 연락두절되었습니다. 이에 경찰은 수배영장을 발부하여 그는 연락이 끊긴 지 24시간 만인 6월 11일에 자수하였습니다. 그럼 세실리아는 어디에 있을까요? 사건의 과정은 어떻게 된 걸까요? 두 사람의 부부관계는 하나의 거래일까요? 그들이 운영하는 애완동물 가게와 헬스장에는 어떤 숨겨진 비밀이 있는 걸까요? 이에 대해 세나와 그의 가족은 침묵에 빠지게 되었습니다. 이후 경찰은 세나의 집에 설치된 CCTV와 이웃의 집에 설치된 CCTV를 합쳐 다음과 같은 정보를 입수하게 되었습니다. 6월 1일 세실리아는 세나와 집을 떠났는데요. 6월 2일 그들은 비행기로 부에노스아이레스로 갈 계획이었지만 오전 9시 16분에 갑자기 세나 부모의 집에 도착하게 되었습니다. 그 당시 집에는 세나의 어머니 마르셀라가 있었고 세나는 10시 30분에 혼자 집을 떠났습니다. 그러다 1시간 뒤에 다시 돌아왔는데 이때 목에는 별다른 상처가 없었습니다. 그 기간 세나의 여러 친척이 방문했었는데 그들은 전부 집에서 세실리아를 봤었다고 했습니다. 12시 16분 세나의 아버지가 집으로 돌아왔고 그 친척들은 그들의 집을 떠났습니다. 오후 13시 2분에 세나는 검은색 쓰레기 봉투를 들고 집을 나섰는데 목에는 3개의 꼬집은 상처가 있었습니다. 4시간 후 운전기사와 그의 부인이 세나의 집에 도착하여 17시 12분 가정 운전기사는 오토바이를 타고 혼자 떠났습니다. 19시 27분쯤 가정운전기사는 세나의 차를 운전하여 그들의 집을 돌아갔습니다. 그리고 또 한 명의 백인 남성이 시트로엥을 운전하여 같이 도착하였는데요. 그들은 세나의 집에 잠깐 있다가 19시 41분에 떠났습니다. 경찰은 그때 세실리아가 숨져 이송된 거로 추측하였는데요. 세나와 그의 부모는 두 대의 자동차를 운전하여 그날 밤 그들이 소유한 다른 집에 도착하였습니다. 그 집은 비교적 외진 곳에 있었는데 그 집을 관리하는 사람과 그의 부인이 그들을 맞이하였습니다. 경찰은 추후 그곳을 수색하였는데 집 뒤편에 거의 폐기된 돼지우리에서 불에 탄 흔적을 발견하였습니다. 그리고 성인의 머리뼈도 발견하게 되었는데요. 경찰은 6월 말부터 세나의 아버지가 투자한 지역을 수색하기 시작하여 세실리아가 실종된 후 깔린 아스팔트 길을 파수색했지만 아무런 유용한 단서를 발견하지 못했습니다. 하지만 그들은 마을 근처의 운하에서 불에 탄 여행 가방과 옷을 발견하게 되었습니다. 그것 외에 또 세실리아의 약혼 반지로 추측된 반지와 귀걸이 한 쌍, 또 목걸이 펜던트, 이어폰과 작은 관저를 찾아냈습니다. 경찰은 세나 일가족을 체포한 것 외에 그들의 가정운전사와 그의 아내, 그리고 시골집 관리인과 그의 아내도 구금했습니다. 그 질문에 가장 먼저 대답한 사람은 운전기사였는데요. 6월 2일 세나는 갑자기 그에게 자신을 공항에 데려갈 필요가 없다고 하며 직접 차를 운전하여 세실리아와 함께 떠났습니다. 그러다 오후가 되었을 때 운전기사는 세나의 부모 집으로 가라는 지시를 받았습니다. 그가 집으로 들어갔을 때 세실리아는 이미 바닥에 쓰러져 있었으며 세나 가족도 운전기사의 부인에게 현장 청소를 도와달라고 부탁했었습니다. 시골집 관리인도 세실리아가 입에 재갈을 물린 채 그곳으로 이송되었다고 하였습니다. 시골집 관리인 부인은 그 당시 집에서 옷을 다림질하고 있었는데 무슨 일이 일어나는지 몰랐다고 했습니다. 하지만 그들은 세나의 부모가 며느리를 매우 싫어한다는 소문을 들었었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많은 돈이 있는데 아들에게만 물려주고 싶다고 하였습니다. 이때 세나의 어머니 마르셀라도 진술하기 시작했는데 그녀는 세실리아가 세상을 떠났다는 걸 거의 확인했습니다. 그녀는 갑자기 한 방에서 뭔가를 보았습니다. 세실리아인 줄 알고 겁이 났지만 나와는 아무 상관도 없습니다. 라고 하였습니다. 이 말을 하고 나서 그녀는 잠시 탄식하기도 했습니다. 해당 사건의 심리는 2024년 초에 진행될 예정입니다. 한 가지 주의해야 할 점은 현재까지 세나 일가의 영향력은 여전히 큽니다. 세나의 아버지는 현 차코 주지사와 매우 가깝게 지냈는데 주지사는 16년째 재직 중이었습니다. 지금도 DNA 테스트 중인데 소각된 모든 증거물의 주인이 누구인지 확인할 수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오늘의 영상은 여기서 마칩니다. 이번 사건에 관심이 있는 시청자께서는 2024년에 결과를 지켜봐도 좋을 것 같습니다. 영상을 재미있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뵙겠습니다.